안녕하십니까, 파리샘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이십삼 일 노인 혼자 누워있는 인천의 한 아파트에 몽둥이를 든 중년 남성이 들이닥쳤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권총으로 쏴 죽인다고 위협을 하고, 그러나 권총은 장난감 권총이었습니다. 준비해간 나이론끈으로 두 손을 뒤로 묶고 정의봉이라고 글자를 새긴 몽둥이로 죽을 때까지 두들겨 팼습니다. 드디어 이 노인은 숨을 거뒀죠. 이미 이전에도 여러 차례 죽을 고비를 넘긴 노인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강원도 양구에서 칼로 목이 찔리고 머리는 돌로 맞았으나 살아남았고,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이 아파트에서 죽지 않을 만큼 몽둥이 찜질을 당했던 일이 이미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백주대낮에 평범한 시민이 법 대신 사람을 죽인 것일까요? 현대판 각시탈 어인들이 릴레이 하듯이 추적해서 끝내 처단한 이 노인은 누굴까요? 바로 독립운동가 김구 선생을 살해한 안두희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는 김제 출신 열혈 청년 곽태영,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권중희가, 그리고 마지막 욕된 인생을 마감시킨 사람은 평범한 시민인 박기서 택시기사인데요. 이분은 평소에도 백범 김구 선생 암살범이 천수를 다하는 것을 지켜볼 수는 없었다는 신념을 갖고 있었다 합니다. 법이 있지만 어인들이 나서서 법 대신 정의의 이름으로 안두희를 때려 죽인 이유는 이미 예전에 광복군 간부 출신 김용희가 종로에서 안두희를 알아보고 추격전을 벌인 끝에 잡아서 검찰에 넘겼으나 일사부재리 원칙과 공소시효 십 년이 지나 법적인 처벌이 불가했기 때문입니다. 안두희는 한때 사업까지 버젓이 승승장구하면서 살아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박기서 씨는 김구 선생을 죽인 안두희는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하는데 역사가 그 일을 하지 않으니 사명감을 갖고 죽였다고 고백했습니다. 박기서 씨는 삼 년형을 선고받고 옥살이를 하다가 삼일절 특사로 일 년 사 개월 만에 풀려났습니다. 한국에서 거의 사십 년간 기자 생활을 한 영국의 마이클 브린은 한국인을 말한다라는 저서에서 한국의 독립운동사를 보면 천구백삼십이 년 일본이 중국에 만주국을 건설하고 천구백사십오 년 패망할 때까지 십삼 년 동안 일본은 중국인 삼천이백만 명을 죽였지만 중국이 일본 고위층을 암살한 경우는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반면 한국은 일제치하 삼십오 년 동안 삼만 이천 명이 죽임을 당했고 중국의 천분의 일에 불과했지만 안중근, 나석주, 윤봉길, 이봉창 등 일본 고위층 암살 시도와 성공 횟수는 세계가 감탄할 정도였다고 하면서 땅은 중국보다 훨씬 작지만 기는 중국인보다 훨씬 세며 앞으로 한국은 틀림없이 도약하리라 믿는다고 했습니다. 김구 선생은 이미 국내에서는 신분이 알려져 독립운동을 이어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상하이로 가셔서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일왕을 암살하러 온 이봉창을 도와 일 년 동안 폭탄 두 개를 마련했고 거사 전에 둘은 얼굴에 억지로 웃음을 띠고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이후 스물네 살 청년 윤봉길 의사도 일왕의 생일 축하를 위해 모인 일본 수뇌부를 향해서 폭탄을 던지려는 계획하에 김구 선생을 찾아왔습니다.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거사가 있던 날 아침에 자신의 시계를 김구 선생에게 건네며 자신의 시계는
육 원짜리이고
선생의 시계는 짜리이니 바꿔차자고 하면서 시계를 바꿔찼습니다.
이 원짜리이니.
김구 선생은 훗날 지하에서 만납시다 하고 마지막 인사를 건넸는데요. 김구 선생은 이 시계를 평생 차고 다녔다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그토록 기다리던 광복을 맞이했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드디어 꿈에도 그리던 조국 땅을 밟게 됩니다. 무려 이십칠 년 만입니다. 이듬해에 가장 먼저 이봉창, 윤봉길과 백정기 의사의 유해 봉환을 추진했습니다. 부산에 유골이 도착하자 추모사를 하면서 통곡을 했습니다. 나홀로 살아남았지만 아직 남북으로 갈려 온전한 독립을 이루지 못하고 있으니 부끄럽기 한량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게도 간절히 간절하게 원했던 독립이지만 남과 북으로 갈라진 가슴 아픈 현실을 타개하려고 남과 북을 오가면서 남한만의 선거를 막아보려 했고 온전한 조국 통일을 이루려고 애를 쓰셨지만 결국 뜻을 이루지 못하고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이십육일 경교장에서 육군소위 안두희의 총을 맞고 거의 나이 칠십사 세로 안타깝게도 숨을 거두셨습니다. 우리 민족의 크나큰 별이 떨어진 것입니다. 김구 선생은 독립운동을 하느라 가족과 함께 지내지 못했기 때문에 두 아들에게 아버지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일을 했는지 알려주기 위해 기록을 했는데 그것이 백범일지입니다. 백범일지에서 나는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라가 되기를 원한다. 가장 부강한 나라가 되기를 원하는 것은 아니다. 내가 남의 침략에 가슴이 아팠으니 내 나라가 남을 침략하는 것을 원치 아니한다. 오직 한 가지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문화의 힘은 우리 자신을 행복하게 하고 나아가서 남에게 행복을 주겠기 때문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글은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직후인 천구백사십칠 년에 쓴 글입니다. 선생은 중국 상하이에서 독립운동을 하면서 윤봉길 의사 거사 후에는 현상금 육십만 원이 걸렸었는데요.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백이십억에서 백육십억 정도였다 합니다. 김구 선생은 이 글을 쓰면서 악랄하고 잔인한 일제 치하에서 벗어났으니 무력을 길러 일본에 보복해야 한다는 주장 대신 오직 한 가지 가지고 싶은 것은 문화의 힘이라고 하셨습니다. 당시 상황은 전 세계가 무력에 의해 죽고 죽이고 뺏고 빼앗고 하는 전쟁이 판을 치던 시기였는데 선생께서는 몇백 년 앞을 내다보시면서 인류가 모두 함께 잘 먹고 잘 사는 방법은 무력에 의한 것이 아니라 문화의 힘으로 서로 보다듬고 용기와 희망을 주는 인류애, 결국 홍익인간 이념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일본이 그렇게도 우리 민족을 일본 식민으로 만들려고 총과 칼로 위협했습니다. 우리 민족성을 없애려고 우리 말과 글을 금지시키고 한글로 된 신문 잡지를 폐간시켰지만 한글은 조선인들이 지켜내야 할 우리 민족의 혼으로 여겼습니다. 당시 지식인들은 목숨 걸고 힘을 모아 한글을 지켜냈습니다. 과거 영국의 식민지였던 아일랜드는 현재 영어를 공식으로 사용합니다. 그런데 자국어인 켈트어가 있었지만 영국의 식민 정책에 따라 잊혀졌고 아일랜드인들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자국어를 모른다고 합니다. 이극로 선생은 천구백이십 년대 일본인들에 의해 한글도 사라질 것이라는 생각에 독일 유학을 마치고 귀국하던 길에 천구백이십팔 년 이극로 선생은 프랑스 소르본 대학에서 조선어 구술 자료 기록을 직접 음성으로 남깁니다. 이 음성은 가장 오래된 한국어 음성 자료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부터 아야, 어여 등 이 음성을 듣고 우리말을 찾아낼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녹음해 두셨습니다. 이 영상은 본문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한국, 한민족의 민족성을 싹 지워버리고 일본 것으로 만들어버리려고 했지만 우리는 나라는 빼앗겼어도 목숨 걸고 말과 글을 지켜냈고 독립투쟁으로 끝내 나라를 되찾았습니다. 이런 민족이기에 법으로 안 되자 현대판 각시탈처럼 어인들이 나서서 릴레이하듯 추적해 끝내 김구 선생을 살해한 안두희를 처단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우리나라 부자 일 위였던 삼성 이재용 부사장을 제치고 일 위로 등극한 카카오톡의 김범수 의장 소식을 들으셨지요. 그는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 재산의 절반 이상을 사회문제 해결을 위해 기부하겠다고 했으며 카카오는 사회문제 해결의 주체가 되어야 하고 세상을 선하게 바꾸려고 노력한다는 기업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마인드는 혼자만 잘 먹고 잘 살겠다는 것이 아닌 세상을 선하게 바꾸는데 일조하겠다는 홍익인간의 이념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가 성공했다고 봅니다. BTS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아이돌과 차별화된 그들의 성공 요인이기도 하지만 BTS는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를 담아 소외된 사람들에게 기부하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BTS 노래를 부르고 춤을 따라 추면서 머리를 아프게 했던 걱정거리들이 훌훌 털려나가버리고 목숨을 끊으려 했던 사람들도 BTS의 노랫말에 용기를 얻어 다시 밝게 잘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다 합니다. 그 영향력이 십 대뿐 아니라 오십 대, 육십 대 그 이상도 많다고 하며 BTS의 방탄이 되어주는 팬덤, 아미는 약 일억 명 안팎이라 합니다. 무엇이든 위선은 잠깐은 몰라도 오래가지 않고 들통이 나기 마련입니다. BTS가 진심이 없었다면 이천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아미들이 함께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BTS가 지금 전 세계인들로부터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것은 그들 안에 가장 중요하게 자리 잡고 있는 것, 결국 홍익인간의 디엔에이를 가진 한국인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라 봅니다. 일본은 BTS의 빌보드 차트 진입을 조작한 것이라고 하는 등 끊임없이 분석하고 깎아내리기에 바빴습니다. 그러다가 급기에는 월드스타 BTS의 모방그룹으로 총알인지 탄도인지 하는 소년단을 내놓았습니다. BTS처럼 일곱 명의 멤버로 이루어진 탄도 소년단은 방탄소년단의 짝퉁으로 보죠. 일본이 왜 이렇게 우리나라를 깎아내리려 하는지 그 근간에는 문화적 열등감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호사카 유지의 일본 뒤집기에 따르면 일본은 역사를 조금만 거슬러 올라가면 한국과 중국에서 받아들인 문화이므로 문화적으로 상당한 열등감을 갖고 있다 합니다. 일본이 십칠 세기전부터 세계의 중심은 일본이고 조선과 중국은 야만족에 불과하다는 근거로 제시한 것이 있습니다. 한국이나 중국은 왕이 국민의 친부모가 아니어서 역성혁명으로 왕조를 뒤집을 수 있지만 일본은 일왕과 국민이 같은 혈통이라 역성혁명 자체가 없으며 일본 역사 이래로 일왕의 혈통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고 일왕을 중심으로 나라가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런데 황국사상을 내세워 아시아를 침략한 이유와 원인을 분석하다 보면 현재 일본이 아시아 최고의 정통이라고 내세우는 일왕제에 대한 비판이 나오게 될 것이고, 그러면 국가의 근간이 흔들리기 때문에 일본은 철저하게 역사를 왜곡하고 일본 티비에서 메이지 유신 이후에 역사 드라마는 거의 방영이 된 적이 없다 합니다. 일본 식자들과 정치인들은 국민들이 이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의심을 할 만한 역사 자료는 철저하게 대중화하지 않고 의도적으로 막는다 합니다. 제가 천구백구십일 년 프랑스에 도착했을 때 어학원에서도 일본인 학생에 대해서는 학생들이나 선생님이나 수업 중에 소니 가전제품과 후지 카메라 등이 좋다고 이야기하고 종강 파티에서 한국 음식으로 불고기나 잡채, 김밥 등을 해가면 뭐냐고 물어보아 설명을 하다 보면 생전 처음 보는 음식들이라 생뚱맞게 듣다가 제게 돌아온 말은 김밥은 일본 것이 아니냐는 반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웬만한 미술관이나 박물관과 와이너리에 가도 일본어 안내서와 오디오 가이드는 제공이 되지만 한국어로는 제공이 되지 않는 곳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저는 가는 곳마다 꼭 한마디씩 했습니다. 한국어 안내문이나 오디오기가 제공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도 한국어 안내문 없습니까? 없다고 하면 한국어 오디오기는요?
그것도 없다고 하면 다음에 오면 한국어 안내문과 오디오기가 꼭 갖춰져 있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대개는 미안해하면서 자신들도 그렇게 되길 빈다고 박자를 맞춰주곤 했습니다. 이제 루브르 박물관과 베르사유 궁전, 센강 유람선에서는 한국어 안내문이나 한국어 오디오기가 갖춰져 있습니다. 프랑스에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일본인들은 어딜 가나 우대이고 환영받았던 분위기가 이젠 반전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일본 만화는 무시할 수 없을 만큼 프랑스 청소년들의 에독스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봐서 저무는 해 일본과 떠오르는 해 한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삼성, 엘지, 현대, 기아차와 영화 기생충, 넷플릭스를 통한 한국 드라마와 케이팝 등이 서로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프랑스 사회 속에 전파되고 있지만 그 선두에는 BTS가 있습니다. 프랑스 유력 일간지 르 피가로 등에서는 BTS는 유튜브 시대의 비틀즈, 이십일 세기의 비틀즈라 했으며 단지 세계적으로 인기를 누리는 보이밴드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평가했습니다. BTS는 디지털 신기술로 팬과 교류하면서 불안한 세대의 의구심과 희망을 공유한다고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파리 스타드 더 프랑스에서 열린 콘서트를 유튜브로 봤는데 한국어로 노래 가사를 줄줄 외며 따라하는 프랑스인들을 보니 그동안 외국 생활의 한스러움까지 달래주는 곱절의 감동이었습니다. 김구 선생께서 원하셨던 오직 한 가지 가지고 싶은 것은 높은 문화의 힘이다. 문화의 힘은 우리 자신을 행복되게 하고 나아가서 남에게 행복을 주겠기 때문이다 라고 하신 그 높은 문화의 힘을 방탄소년단을 비롯해서 영화, 케이팝과 드라마 등으로 우리 한국인들이 이뤄내고 있습니다. 세상은 혼자 사는 곳이 아니라 서로 어울려 사는 곳입니다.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것이 곧 나 자신을 이롭게 한다는 진리를 우리는 문화라는 방식으로 전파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김구 선생님과 높은 문화의 힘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